다이소에서 사온 마멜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커플템을 샀어요. 마이멜로디 파우치, 데코 스티커. 예쁘죠? 이거는 젤 네일 스트립. 진짜 짱 귀여워요. 네일 스티커.
이게 휴대폰이 무거워서 이거 못 버티네.
됐다. 잘 보이죠? 스티커를 붙여볼 거고요. 비하인드를 볼 거예요. 파일로 갈아줍니다.
근데 한 번씩 네일 받으면 진짜 기분이 좋더라고요. 뭔가 손톱 큐티클 제거 다 해주시고,
손톱도 다듬어 주시고, 아이고.
그러니까 그게 또 좋은데 젤네일을 좀 자주 하면은, 예쁘긴 한데 자주 하면은 손톱이 좀 약해지더라고요.
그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스티커가 너무 예뻐서 붙이고 top coat를 바르면은 어느 정도 오래 가니까 해보려고 해요. 이번에는 투명한 손톱에다가 그냥 스티커만 붙일 거라서 광택을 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짠! 왼손톱이 그냥 조금 광택나게 정리가 끝났고요. 제 생각에는 엄지 손톱에는 마멜 큰 걸 붙인 게 좋을 것 같고, 나머지에는 이제 여기 딸기나 리본이나 다른 꽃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. 얘를 픽해보도록 할게요. 붙여보겠습니다. 붙이고 top coat만 바르면 끝나요. 잘할 수 있겠죠? 파이팅! 마음대로 붙여보도록 할게요. 손톱에는 일단은 큰 거 붙이는 게 예쁠 것 같아. 아, 귀여워. 살짝 윙크하는 거? 보이나요? <laughs> 오, 그냥 하나만 붙여도 귀엽다. 눈이 빛 때문에 안 보이네. 엄지 손톱엔 역시 좀 큰 거 붙이는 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아, 귀엽다. 아, 귀여워. 아, 이거 어렵다. 하트 붙여야겠다. 이게 굉장히 고도의 작업이네요. 조금 해가지고. 그 다음 살짝 하트 같은 게 이런 데 그냥 들어가는 거 예쁘더라고요. 이게 약간 또 교차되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. 왼손에는 핑크 하트를 붙이는데 똑같은 네 번째가 아니라 세 번째나 두 번째에다 붙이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아, 잘못 붙였다.
그다음 토끼도 있어서 토끼 같은 것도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요. 세 번째 토끼 붙여볼게요. 아, 토끼 귀엽다. 계속 해볼게요. 리본, 딸기 이런 거 있는 거 다 써봐야겠다. 살짝 딸기도 귀여울 것 같은데? 어렵네요. 좀 예쁘게 붙이고 싶은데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얘 진짜 귀엽다. 조그만한 마멜 진짜 귀엽다. 아직 미완성이지만 어렵네요. 좀 예술의 세계란. 이게 맞나? 모르겠다. 내 맘대로 할래. 딸기 붙이나 리본 붙이나 체리 붙이나.
Top coat를 발라보도록 할게요.
Top coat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 제 생각에는 이게 한 두 번 정도 바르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두껍게 발라야 얘가 괜찮겠죠? 한 번 더 바를게요. 제 생각은 스티커를 발랐기 때문에 좀 도톰하게 해야 얘가 어느 정도 오래 갈 것 같아요. 도톰하게 얹어주세요. 저 매니큐어, 아, 냄새! 혼자 매니큐어 바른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. 찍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. 그럼 잠깐 비하인드 보고 올게요. 말도. 짠!